네, 이 부분에서 실수가 가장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팔십사 코가 맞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혹시 코수가 부족하다라는 경우가 생기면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펴보세요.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직선으로 반듯하게 가지 않고 네, 조금 굴곡이 생기는 부분이 생길 거예요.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잘 살펴보시면 내가 건너뛰지 않았는지 네, 쉽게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반드시 꼭 팔십사 코가 되어야 된다는 거 네, 확인 잘 하시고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코스링을 빼고요. 옆쪽에서 이쪽에서 다음 한 코에 다시 한 번 더 들어가서 빼뜨기 한 번 더 해주도록 할게요. 네, 틸트 스티치를 이제 만들 차례인데 조금 더 틸트 스티치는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휘어지기 때문에 이쪽 부분의 바닥이 약간 이렇게 끌어 올려지더라고요. 그 부분을 혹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조금 덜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한번 변경해 보았어요. 바로 이제 틸트 스티치를 해볼게요. 그 전에 틸트 파우치 만든 영상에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둥코 세 코 올리고 한길긴뜨기 한 코 올린 다음 다음 전코, 전코에 들어가서 모양 내기를 해줄 건데 이쪽 코 아닌 여기 코가 되겠죠. 이쪽 코는 빼뜨기를 하기 위해서 이 코와 이 코와 만나서 여기 기둥코의 코가 되었기 때문에요. 이쪽이 아닌 이쪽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서 쭉 눌려주고 모양 내기. 다음 한 코를 건너뛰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한번 하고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이렇게 기둥코가 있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를 한 번만 하고 모양 내기를 해줬고요. 이 다음부터는 지금 방금 한 요거처럼 한길긴뜨기 두 번, 모양 내기 하나, 이렇게 한 세트로 계속 이어서 한 바퀴를 둘러주시면 되세요.
첫 번째 기둥코, 기둥코 있는 부분에 들어가서 바로 빼뜨기, 사슬코 세 코 올린 후 다음 한 코, 네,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번 해주고요. 이 두 번째 단부터는 이 V자 모양의 이 무늬를 따라가야 돼요. 네, 이렇게 이 구멍이 아니라 V자 모양의 사이에 있는 구멍으로 쑥 들어가서 모양 내기를 해줄 거예요. 이쪽. 네, 이렇게 전에 있는 모양과 같이 연결이 됩니다. 기둥코 쪽에 한 번에 저희는 쑥 들어가서 빼뜨기를 한다고 했어요. 네, 두 단을 올리니까 어느 정도 약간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렇게 해서 저, 어, 미니 사이즈의 도안은 이 단이 총 열다섯 단일 거예요. 열다섯 단까지 올리시면 되고, 저는 이 가방처럼 얘는 지금 이 열세 단만 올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즈로 미니 사이즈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전 열세 단을 올릴 거고, 이제 바닥 부분이 이렇게 뜨면 십사 센티미터 가로 세로줄은 약 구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저는 열세 단을 올려서 또 저희 스트랩이랑 끈을 연결하는 방법, 이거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